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일요일입니다. 주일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상가입니다. 복현네거리 쪽에 있는 상가입니다. 네, 건물의 외관은 이렇게 대로변 복현 다이소 방면으로 보는 길이고, 맞은편으로 보면 이렇게 경대 정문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상가, 네, 기존에 커피숍 자리였는데, 네, 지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폴드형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카페의 어떤 형태로 리모델링이, 아니다, <laughs> 리모델링이 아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집기들은 철거된 상태고, 또 몇 가지 좀 대부분 철거된 상태를 알 수 있고, 주방 부분은 설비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약 30평 정도의 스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의자가 있고 어떻게 구성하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여기 특징은 이렇게 내부에 이렇게 욕실이 또 완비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다이소에서 복현사거리 다이소 쪽에 너무 가깝고, 또 이렇게 설비와 집기들이 넓은 스페이스를 원하는 비즈니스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보입니다. 네, 폴드형 문으로 다시 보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고, 네, 쇼케이스들이 보이고, 네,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겁니다. 네, vinbang.co.kr 또는 캠퍼스 부동산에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